마케팅 목표 단계, 즉 일 단계 마케팅 목표 단계는요, 목표를 수립하는 단계입니다. 얼만큼 몇 명의 인원을 그리고 얼마의 매출액을 우리가 성취를 하겠다라고 목표를 잡는 것이겠죠. 그리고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와 종류, 그리고 수준. 뭐 예를 들어 각 대상별로 청소년 프로그램에 대한 어떤 성과 수준을, 성과 지표를 만들었을 때 뭐 청소년 그리고 학부형 해서 청소년들은 이백 명 정도 내가 어, 참여를 시키겠다. 부모님들은 백여 명 정도 참여를 시키겠다 라고 해서 어떤 어, 원하는 또 목표 수치와 어떤 그리고 종류 수준을 결정을 합니다. 세부적인 뭐 프로그램의 어떤 한 기관에 보시면, 어떤 기관을 보시면 그 진로 관련된, 아까 뭐 진로 관련된 프로그램이 있다라고 얘기하면 뭐 얘기했었는데, 진로 회사에서 진로 관련된 프로그램을 A라는 프로그램, B라는 프로그램, C라는 프로그램 만들, 만들었다고 한다고 하면 각 프로그램 종류에 따라서 내가 어느 정도의 성과를 내겠다, 어느 정도의 인원을 모으겠다라고 구체적인 어떤 성과 지표나 성과 목표를 만들어내는 게 바로 마케팅의 목표 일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상황을 분석을 하는데요. 쓰리 씨, 이제 고객들과 그리고 자기 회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장점들과 그리고 경쟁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에 대해서 주도 면밀하게 분석을 실시를 합니다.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뭐 기회와 위험 요인 파악 얘기는, 이거는 이제 뭐 우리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는 귀가 따갑게 따갑게 들렸을 거예요. 그래서 장점, 뭐 스트렝스라는 장점, 그리고 weakness라는 자기의 약점, 그리고 opportunity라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기회들, 그리고 threat라는 위험 요인, 여러 가지 요인들 토대로 SWOT 분석을 토대로 어, 기회와 위험 요인, 우리가 어떤 타이밍에 들어가면 가장 안정적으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어떤 타이밍에 들어가면 프로그램이 안정적인 것보다는 뭔가 아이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될 것 같아. 뭐 그렇게 진행을 할 수 있겠죠. 여러 가지 다양한 상황들에 대해서 분석을 많이 합니다. 실제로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을 토대로 어, 저희가 분석을 해봤는데, 분석을 해본 경험이 있는데 되게 어, 잘 결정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 방학 동안에, 방학 동안에 프로그램을 진행을 한다고 하면은 아이들은 많이 참여할 수 있지만 이 아이들을 수용할 수 있는 장소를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럽니다. 실제적으로. 근데 학기 중에 진행을 한다고 하면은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아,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는 장소 섭외는 굉장히 잘 되지만 어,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대상자를 모으기가 또 쉽지가 않습니다. 아, 이런저런 좀 장단점들이 있어서 자기의 어떤 기관의 특성과 대상 참여자들 특성에 맞게끔 거기에 따른 상황의 분석들을 일목요연하게 잘 구성을 한다고 하면은 음, 아마 좋은 분석의 시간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케팅 전략 방향 설정을 위한 시사점 논의, 어떻게 마케팅을 진행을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일 것인지 다양한 상황적인 분석들을 많이 하는 단계가 바로 마케팅 이 단계인 상황 분석 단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고객, 경쟁사, 자사, 경제, 사회, 법률, 기술, 문화 등 다양한 환경적인 요인들에 대해서도 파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네.